자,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뭐야, 초등이야?
네.
몇 살이야? <laughs>
5학년이에요.
어?
진짜 걸렸다.
뭐라고?
5학년이요.
초등학교 5학년?
네. 와, 진짜 걸렸어.
여자 아이야?
아니, 남자예요.
남자야?
네, 목소리가 좀 비음신 같아요.
그래, 그 아저씨 방송 어떻게 하다 보게 됐어?
네? 네, 1년 전에 아저씨 그 아프리카 TV에서 보게 됐어요.
오, 그럼 너 이제 4학년 때부터 4학년이면 몇 살이냐? 가만 보자. 11살부터 이제 1년째 보면 12살이 된 거잖아.
네.
그지?
네. 네. 네.
아저씨 방송, 뭐야, 옆에 또 누구 있어?
제 친구요.
어, 친구?
네.
어, 친구면은 같은 초등학교 4학년이야?
네.
와. 네, 아저씨 방송 어떤 부분이 너의 취향이었어?
그냥 다 좋았어요.
너 혹시 너 지금 방송 보고 있니?
네, 보고 있어요.
너 지금 이런 느낌이야?
근데 조금 웃기게 나왔는데.
네가 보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야, 지금?
네.
이런 느낌으로 방송 보는 거야?
네.
야, 이,
<laughs>
임마! 새끼야. 너 핸드폰 뭐야, 종류, 기종 뭐야?
네?
방송 소리 꺼, 옆에 그 친구, 그 아가.
네.
아가야.
네. 껐어요.
껐어?
네.
소리 줄일 줄 알아야지. 그, 뭐야.
네.
너 설마 음상 체인지 막, 너 아이폰이야? 너네?
아니요.
그럼 뭐야?
내 핸드폰 이름이 뭐야? 아임백이요.
아, 뭐?
아임백.
아임백?
네.
안 되겠어. 니네, 너 어머니한테 전화 드려야 되겠어. 3378에. 너 잠에 밤도 안 자고, 어? 10시부터 12시까지는 자야 그, 어? 성장판이 이렇게 활발하게 이제 움직이는데.
이미 성장판 다 쳤어요.
뭐라고?
성장판 다 쳤어요.
벌써 다쳤어, 성장판이?
네.
아하.
지랄하네.
병원에서 300 받았어요.
<laughs> 참, 어이가 없네. 너 부모님한테 전화 드려도 돼? 전화 드릴 거야. 어?
누님 전화 알아요?
부모님 전화 아냐고?
네.
형이 한번 찾아봐?
아니요.
방송 새벽에 볼 거야, 안 볼 거야?
안 볼게요.
초딩 새끼야 잠이나 자 뒤지기 싫으면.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방송 보면 안 되지, 새벽에.
네.
정신육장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마, 아이디 뭐야, 너네?
니꺼 알려줘라, 니꺼.
우리 아가들 불쌍하다.
네?
나 때는 포켓몬 딱지나 치고 있을 텐데.
아이디 뭐냐고?
아이디 몰라요.
아프리카 아이디 없어?
네.
원래 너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 양띵님이나 악어님이나 뭐 이런 분 이렇게 뭐 게임
아예 극단 거 필요 없어요. 극단 거 필요 없어요.
양띵 재미없어요.
초딩아 일단 너의 자질을 보여줘.
무조건 나야?
네.
무조건 내가 신태일 아니면 나야?
신태일 아니면 형이에요. 네.
세상에.
전혀 분야가 틀린데도?
네?
남순이랑 신태일이 초딩들 다 망쳐놨다.
네.
진짜 형 어떤 부분이 좋아?
멋있고 그냥 뭔가 좋아요.
장래희망이 뭐야?
장래희망이요? 태권도 선수요.
태권도 선수?
네.
아, 형도 그래, 나중에 아저씨가 태권도 알려줄게.
네.
태권도 아저씨 4단이거든?
네.
외발턴 같은 거 해보고 싶지?
아니, 저는 국가대표 그런 거예요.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외발턴 할 수 있어요.
아무튼, 지금 너 사진 보고 있지?
네. 네.
이 번데기가 되기 싫으면은 10시부터 2시까지는 잘 자야 돼,
네.
아, 근데 이거 조금 늦게 보이는데?
얘들아. 알았지?
네.
비누의 미래가 아직 밝다.
남순이 고추가 한가득.
12시부터, 10시부터 2시까지는 자야지 너네가 성장할 수 있어.
네. 네.
나방으로, 알았지? 어?
네.
정신발이 다 썼는데 어떡해요?
성장판이 다 쳤는데 어떻게 나비로 변해요?
저 성장, 저 지금 했는데, 병원에서 환자 기다리고
안 다쳤어, 안 다쳤어. 안 다쳤으니까, 야, 하나 물어볼게. 혹시 너 코코 이모 알아?
아니요?
코코 이모 몰라?
네.
코코라고 한번 검색해봐. 나 어떤 초등학생 팬이, 어,
네. 코코요, 코코? 아예 저 여자 같은 거 안 보고요.
어.
저는 그런 여자 안 봐요. 저는요, 남순 TV랑요, 아니, 남순 DJ님이랑요, 그다음 형이랑, 또 형도 보고, 김윤태, 신태일 그런 거밖에 안 봐요.
아, 진짜? 아, 하긴, 너희 취향이 약간 그렇다면은, 그럴 수 있는 부분이지.
네.
아, 이제 얘네 골 때리네, 진짜. 어? 아, 골 때린다, 진짜. 알았어. 아무튼 너무 반가웠고, 뭐냐, 아저씨, 혹시 아저씨가 막 방송, 막 19금 방송 걸고 이렇게 방송하면 슬프고 막 그래?
네. 네. 아니요. 너무 재밌어요.
아, 19금 걸어도 못 보는데도 재밌어?
네. <laughs> 재밌어요.
그래. 유튜브 구독하기 눌렀지?
네.
그래. 아프리카 아이디 알려주면은, 만들면은 언제든지 아저씨한테 카톡으로 보내. 어?
아니, 아프리카 그거 만들긴 만들었는데,
엄마 아이디지?
만들었는데 외우질 못했어요.
우리 초딩 시청자들은 건전한 남순이 방송 말고.
그러니,
닉네임은 BK 천사예요.
BK 천사?
네.
아저씨가 킥표 한 달 넣어줄게. 어?
진짜요?
진짜지?
와, 부럽다, 나도.
네.
남순아 도재욱이랑 눕방은 언제 하냐 새끼야.
BK, BK 천사가 1004야?
BK 천사를 어떻게 검색해야 돼?
아니요, 그냥 천사요. BK 천사요? 모르겠어요.
그 알아가지고
잠깐만요. 제가 아이디 알려드릴게요.
아저씨한테 카톡 줘. 알았지? 시간 없으니까.
아니, 지금 알려드릴게요.
그래. 알겠습니다, 형님. 기다릴게요. <laughs>
아이디가 CD8543이요.
C, D.
8543이요.
CD 8543이요, 형님?
네.
네, 알겠습니다. 8543. 없는데요, 형님?
없다고요? 아이디가 그렇게 돼 있는데?
CD 8543. 없어요, 형님.
CD요. C, B, C, B.
아, CB요?
왠지 모르게 닉네임도 귀엽다.
네.
아, 이거구나. 알겠습니다. 예.
네.
CB. 여기다가 퀵뷰 제가 한 달 넣어드릴게요, 형님.
네. 네.
방송 잘 봐주시고, 그 광고 없이 그 방송 볼 수 있으니까 큰맘 먹고 제가 드리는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꼭 밤에 잠 잘 자고, 어?
네. 네.
마지막으로, 형한테, 아저씨한테 한마디 해.
사랑합니다.
그래. 잘 크고 쑥쑥 자라라.
네.
안녕.
네, 안녕히 가세요.
장래희망이 태권도 선수라 했지?
네.
나는 마법사.
그래, 알았어.
네.
응, 안녕.
안녕히 가세요. 사랑합니다.
응, 안녕, 따랑해.
네.
자, 초등학생 팬도 있네. 참나. 야, 씨.